사십 세 이상은 여성의 인생에서 가장 성숙한 시기입니다. 청춘의 젊음은 사라지고 유유한 시간이 찾아옵니다. 어떤 사람들은 지금이 모든 것이 쇠퇴하기 시작하는 시대라고 말하지만 나는 이때가 여자가 빛을 발하는 시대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옷을 입을 수 있는 것은 이 단계에서 가장 귀중한 기술입니다. 오늘은 사십 대 이상 여성들이 여름에 우아하게 옷을 입고 키가 커 보이는 방법, 개인의 매력을 뽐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챕터 일. 중년 여성에게 어울리는 컬러로 우아함이 우선입니다. 일. 클래식한 흑백. 심플하고 우아한 블랙과 화이트는 영원한 클래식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성숙한 여성의 우아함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블랙 민소매 톱에 화이트 팬츠나 스커트를 선택해 바디라인을 돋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은은한 베이지 컬러를 선택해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베이지, 누드 등 은은한 컬러는 피부톤을 돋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사십 대 이상 여성의 지적인 아름다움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래 사진의 베이지 원피스를 선택해 같은 컬러의 하이힐과 매치하면 좋습니다. 우아하고 키가 커 보입니다. 삼. 생동감 넘치는 밝은 컬러를 선택해 나이를 줄이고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해보세요. 핑크, 블루, 그린과 같은 적절한 밝은 색상은 여름 의상의 상큼함을 더할 수 있으며 이러한 색상의 탑이나 스커트를 선택할 때 간단한 액세서리와 함께 사용하면 다시 젊어 보일 수 있습니다. 챕터 이. 중년 여성이 자신에게 어울리는 옷을 고르는 방법 세 가지. 일. 심플한 스타일로 고급 성향으로 돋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십 세 이상 여성의 경우 옷차림의 궁극은 심플한 스타일로 당신의 성향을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이. 하이웨이스트 스타일을 적절하게 활용해 허리 라인을 강조한 아이템. 하이웨이스트 라인으로 디자인된 옷은 다리의 비율을 길어 보이게 하고 키가 커 보이게 해줍니다. 여름에는 웨이스트 디자인의 스커트나 하이웨이스트 팬츠 등 선택할 수 있는 아이템이 많습니다. 삼. 옷의 스타일은 루즈하게 입혀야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중년 여성의 경우 여름옷은 멋스러워 보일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 편안함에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루즈하고 적당한 스타일은 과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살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A라인 스커트, 루즈한 셔츠 등이 좋은 선택입니다. 챕터 삼. 시각적으로 매칭 패션을 돋보이게 해주는 매칭 스킬 두 가지. 팁 일. 색상 확장을 사용하여 매칭 조정을 개선하세요. 여름에 코디할 때에는 같은 컬러의 아이템을 함께 활용하면 전체적인 조화를 더해 시각적인 확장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편안하고 내구성이 뛰어난 플랫 슈즈 추천. 팁 이. 하이힐의 높은 굽을 활용하면 성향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이힐은 여성들이 우아함을 뽐낼 수 있는 강력한 아이템으로 여름에 자주 매치되는 아이템으로 기본적으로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분위기를 돋보이게 합니다. 챕터 사. 사십 대 이상 여성에게 어울리는 패셔너블한 아이템은 당신의 성향을 즉시 몇 배로 높여줄 것입니다. 아이템 일. 실크로 만든 옷은 성향을 두 배로 만들어줍니다. 실크 옷은 품질이 좋아 사십 대 여성의 우아함을 보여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통기성도 뛰어나 스커트든 바지든 직장 여신의 이미지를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 이. 롱원피스, 편하고 고급스러워요. 여름의 우아함을 대표하는 롱 드레스는 사십 대 이상 여성이라면 놓칠 수 없는 아이템입니다. 특히 무릎 아래까지 내려오는 길이의 드레스는 기질을 돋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몸매를 더욱 날씬하게 보이게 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아이템 삼. 루즈한 와이드 팔부 팬츠. 시원하고 날씬해 보이는 팬츠. 루즈한 스타일의 와이드 팬츠는 중년 여성에게 꼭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슈트의 원단은 여름에도 덥지 않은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팔각 디자인의 하이힐을 매치하면 단번에 좋은 성향을 돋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 사. 내구성이 뛰어나고 활용도가 높은 클래식 스커트. 또한 스커트 역시 여름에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입니다. 몸매 비율이 우아하지 않은 중년 여성이라면 루즈한 스커트에 A라인 스커트를 더 자주 입을 수 있습니다. 셔츠, 블라우스 매치 가능합니다. 사십 세 이상의 여성은 아름답고 우아해야 합니다.